네, 우리 그 수학 이 칠 차시 자, 함수의 증가 감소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요 함수의 증가 감소부터 시작해서 이제 좀 긴 대서사시가 이어집니다. 자, 증가 감소부터 극대극소로 넘어가고요. 자, 극대극소를 살필 수 있으면 이제 최대값, 최소값으로 넘어가게 될 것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래프의 개형, 방정식, 부등식, 자, 이렇게까지 우리 미분의 활용 파트가 쭉 이어지는 대서사시의 가장 시작 파트거든요. 자, 우리 요 증가 감소 파트부터 확실히 좀 학습을 하고서 우리가 뒷부분에 이어가야 되겠다. 자, 일단 먼저 자, 어떤 함수가 증가하는 함수이냐. 자, 증가함수, 감소함수의 정의부터 살펴보죠. 자, 우리가 어떤 함수를 증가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자, 요렇게 이야기를 해요. 엑스투가 오른쪽에 있을 때, 엑스투가 엑스원보다 클 때, 에프엑스투가 에프엑스원보다 크면, 자, 그러면 에프엑스는 그 구간에서 증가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 직관적으로 이야기를 한다면 오른쪽에 있는 x에서의 함수값이 더 크다란 얘기거든요. 즉 그래프가 오른쪽에 있을 때 크니까 오른쪽 위를 향하는 이런 그래프 모양이 나와요. 자, 그렇기 때문에 증가한다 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붙이고요. 자, 감소는 반대로 오른쪽에 있는 x에서의 함수값이 더 작은 경우, 자, 그런 경우 감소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직관적으로 눈으로 봤을 때는 오른쪽에 있는 게 더 작으니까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것 같은 모양이 나올 거예요. 자, 우리가 요런 애들을 증, 감소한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그럼 이걸 이제 우리가 미분계수랑 어떻게 연관을 시킬 것이냐. 자, 함수 에프엑스가 어떤 열린 구간에서 미분이 가능하고, 자, 그 구간에 속하는 모든 x에 대하여, 자, 미분계수가 영보다 크다. 자, 여러분 미분계수가 뭡니까? 자, 순간 변화율, 접선의 기울기죠. 자, 접선의 기울기가 영보다 크다라는 이야기는, 자, 얘들아 기울기가 양수라는 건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모양 맞니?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에프엑스는 그 구간에서 증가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고요. 자, 마찬가지 방법으로 자, 에프프라임엑스가 영보다 작다. 자, 그럼 순간 변화율이 음수, 자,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라는 얘기죠. 자, 기울기가 음수라는 것은 자, 오른쪽 하단으로 내려간다는 소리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에프엑스의 입장에서는 그 구간에서 감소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요구, 요 내용을 한번 살펴보죠. 자, 에프프라임이 영이 되는 경우에서는 어떻게 살펴볼까? 자, 이럴 때, 자, y는 에프엑스는, 자, x는 a에서, 자, 증가이냐, 감소이냐, 혹은 증가, 감소가 둘 다 아니냐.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선생님이 요 예를 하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어떤 걸 들어볼까요? 자, 요런 애를 한번 예로 들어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자, 에프프라임엑스가 요렇게 생긴 애를 살펴볼게. 요렇게 래. 자, 요게 자, f prime x의 그래프가 되는 자, 요런 함수를 한번 살펴보죠. 자, 그러면 자, 요 지점을 a라고 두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뭘 확인할 수 있냐면 아, f prime a가 영이구나 라는 것까지는 일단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자, 얘들아, 그러면은 자, 우리가 일단 확실히 알 수 있는 거는 요거 요 부분이지. 자, x가 a보다 작을 때는 x가 a보다 작을 때는 자, f prime의 값이 플러스가 되는 상황 아닙니까? 맞아요? 자, 그러니까 자, y는 에프엑스로 살펴본다면 자, 에프엑스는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이야. 자, 그 다음 자, x가 a보다 클 때도 f'이 플러스의 값이니까 자, 에프엑스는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야. 자, 그러면 자, 요 중간에 a인, a인 요 지점에서는 f'은 영의 값인데 자, 얘는 이곳에서 증가라고 할 것이냐 감소라고 할 것이냐, 자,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자, 여러분 증가로 봐야 될까요? 감소로 봐야 될까요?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로 봐야 될까요? 자, 이건 우리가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판단할 수 있는데요. 자, 어떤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질 거냐면 자, x가 a보다 작을 때 증가하다가 자, x가 a가 되는 지점에서 멈칫하는 것 같다가 다시 x가 a보다 클 때 증가하는 자, 요런 모양이 나오거든요. 자, 누가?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가 요 증가하다가 멈춘 것 같아 보이는 요 a에서도 확대를 해보면 미세하게 증가하고 있겠다. 자, 따라서 우리가 이 경우에는 에프엑스가 x가 a인 시점에서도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 타당할 거란 얘기예요. 자, 그래서 자, 여러분 f prime a가 영이 되는 지점에서는 자, 지금처럼 증가일 수도 있고요. 지금과 비슷한 똑같이 비슷한 함수를 뒤집어 놓으면 지금처럼 감소일 수도 있어요. 자, 혹은 증가 감소가 둘 다 아닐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f prime이 영이 되는 곳에서는 자, 문제의 상황에 따라 상황에 따라 자, 증감을 판단해야 되겠다. 증가 상태인지 감소 상태인지를 판단해야 되겠다. 자, 그래서 자, 항상 증가하거나 항상 감소하진 않기 때문에 우리가 정리에서는 등호가 빠진 형태로 나오지만 자, 문제의 상황에 따라서 등호가 들어갈 때 들어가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겠다라는 걸 염두에 두고서 자, 필수 유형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수 유형 오 번 보겠습니다. 자, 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 에프엑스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증가하도록 하는 실수 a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 자, 여러분 지금 요게 아까 선생님이 얘기한 바로 그 상황이에요. 자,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증가하도록. 자, 우리가 일단은 뭘 알고 있냐면 자, f prime x가 영보다 크면 이면 증가라는 건 알고 있어? 자, 그런데 다 영보다 크고 중간에 영이 되는 것이 섞여 있어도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증가하다가 잠깐 멈췄다 증가하는, 자, 요런 형태이기 때문에 그것 또한 증가 상태로 보겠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자, F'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요 등호가 들어간 상태로 여러분들이 문제를 해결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아까 등호인 경우로 언급을 한 거예요. 자, 그럼 한번 풀어보죠. 자, 그럼 f'x가 어떤 식으로 생길 거냐면요. 자, 여러분 미분하면 되죠. 자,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자, 이렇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미분을 했더니 이 차 함수가 되었죠. 자, 요 이 차 함수가 모든 실수, 모든, 이렇게 바뀌는 거야. 자, 요 이 차 함수가 가, 자, 모든 실수 x에서 자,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우리가 지금 요렇게 이 차 함수가 모든 실수에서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요걸 만족하는 경우를 찾고 싶은 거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자, 지금 이 차 함수잖아요. 자, 최고차항이 삼이니까 지금 아래로 볼록인 이 차 함수 아닙니까? 자, 그럼 아래로 볼록인 이 차 함수가 총 세 가지 경우가 있는데, 자, 요런 경우. 자, 모든 실수에서 영보다 큰 거 맞지? 자, 그 다음 요런 경우. 자, 모든 실수에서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 요것도 맞지? 자, 요 두 가지 경우를 여러분들한테 찾아내란 얘기예요. 자, 그럼 요 밑에, 자, 밑에 있는 경우는 판별식이 영이 되는 경우고요. 자, 위에 있는 경우는 실근이 없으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작은 경우. 즉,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건, 자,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를 가지고 A의 범위를 찾으면 되겠다. 자, 그러면, 자, 사분의 D를 가지고, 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사분의 D는 어떻게 되느냐? 자, 요 이를 떼내고 절반의 제곱이죠. A제곱. 자, 그 다음 마이너스 사 에이씨에서 사가 지워지니까 에이씨가 됩니다. 자, 그래서 삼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됐어요. 네, 에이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자, 이렇게 되었네요. 여기까지 맞나요? 네. 자, 그럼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이렇게 돼야 되는 상황이에요. 자, 그럼 계산을 하면, 자, 사 에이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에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 자, 사를 지워볼까요? 자, 그럼 에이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가 됐고요. 자, 우리가 얘를 적절하게 인수분해를 해주면, 자, a의 값은 영하고 육 사이가 되겠네요. 자, 문제에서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따라서 최대값은 육. 자, 이렇게 푸는 문제였습니다.
자, 등호가 어쩔 때 들어가고 안 들어가는지, 자, 그걸 여러분들이 좀 구별해 주셨어야 되고요. 자, 이제 밑에 있는 유형 육, 자, 극대와 극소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아까 잠깐 살펴봤던 미분에서 영이 되는 곳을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자, 어떤 경우, 자, 증가 상태에서 감소 상태로 바뀌고 있다. 자, 요런 A의 지점을 우리가 극대라고 이야기를 할 거고요. 자, 그때의 함수값 에프에이를 극대값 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그 다음, 자, 우리가 F'이 영이 되는 지점 중에 감소, 감소 상태에서 증가 상태로 바뀌는 요 A. 자, 이럴 때를 우리가 극소라고 이야기를 할 거고요. 자, 이때의 함수값 에프에이를 극소값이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자, 그래서 F'이 영이 되는 지점 중에 극대와 극소에 대한 이야기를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필수 유형 육 보겠습니다. 자, 삼차함수, 요 주어진 삼차함수 에프엑스가 x는 일에서 극소이다. 극소값이 마이너스 이일 때 극대값을 구하시오 라고 돼 있네요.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여기서 뭘 캐치를 해내야 되냐면, 자, 첫 번째, 자, x는 일에서 극소이다. 자, 극소라는 얘기는 우리가 뭘 캐치를 해놔야 돼? 뭘 캐치를 해놔야 돼요, 여러분? 첫 번째, 자, 에프 일이 일단 영이 됐다는 이야기죠. 그죠? 네. 자, 그리고 x가 일인 기점을 바탕으로 감소 상태에서 증가 상태로 바뀌었다. 자, 요거까지 우리가 일단 판단할 수 있고요. 자, 이제 그 다음, 자, 두 번째. 자, 에프엑스의 극소값이 마이너스 이이다. 자, 여러분, 이거는 사실 거저 준 거죠. 그죠? 네. 자, 무엇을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 있느냐? 자, 두 번째는 에프 일이 마이너스 이이다. 자, 요걸 알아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요걸 가지고 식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미분을 해보죠, 여러분. 자, 에프 프라임 엑스는 삼 에이 엑스 제곱 플러스 비가 됐습니다. 그죠? 네. 자, 근데 여기다 일을 집어넣어서 영이 돼야 되니까, 자, 에프 일은 자, 삼 에이 플러스 비가 됐고요. 자, 얘가 지금 영인 상황이에요. 여기까지 됐어? 어. 자, 그럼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자, 에프 일. 자, 에프 일은 자, 요 주어진 식에다 일을 넣는 거잖아요. 자, 그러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a인데, 자, 요 값이 마이너스 이, 즉 이 에이 플러스 비가 마이너스 이가 됐습니다. 자, 그럼 두 개를 그대로 이제 연립을 한번 해볼까요? 자, 여러분 여기에 있는 애를, 자, 이 에이가 더 작으니까 요 밑으로 가지고 와볼게요. 자, 그럼 문자 두 개, 식 두 개니까 연립방정식이죠. 자, 얘는 대놓고 가감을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빼버리면 b가 소거되고 a만 남을 것이고 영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니까 a가 이가 나왔네요. 자, 그리고 a가 이가 나왔으니까 b는 마이너스 육이 되겠다.
금방 구했어. 그죠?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어. 자, 그러면 자, 이제 에프엑스로 돌아가서 자, 우리가 한번 이제 극대값을 찾아볼까요? 자, 여러분 지금 우리가 f'을 찾아놨기 때문에 자, f'x로 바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f'x는 자, 삼 에이 엑스 제곱이었으니까 육 엑스 제곱 플러스 b니까 마이너스 육이 됐어요. 그죠? 네. 자, 그럼 얘가 영이 되는 지점 중에서 극대값을 찾을 거란 말이야. 자, 그러면 자, 얘가 영이 되려면 자, x는 마이너스 일 또는 플러스 일 아니겠습니까? 그죠? 네. 자, 여러분 얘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냐면요. 자, 마이너스 일하고 일일 때 요렇게 아래로 볼록인 자, 요런 그래프예요. 누가? y는 f'x가. 자, 그럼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 자, 얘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는 자, 요 지점에서 극대, 자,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는 요 지점에서 극소라는 걸 우리가 방금 좀 아까 이야기를 했었단 말이야. 자, 근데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했냐면 자, 극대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자, 그럼 극대값은 자, 극대가 되는 마이너스 일일 때의 함수값이 극대값이 되겠다. 자, 그럼 계산해 볼까? 자, 에프 마일은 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플러스 a죠. 자, 그러니까 그냥 마이너스 b가 되었습니다. 자, 따라서 육. 자, 요것이 답이 되겠네요. 자, 어렵지는 않죠, 여러분? 네. 자, 극대극소를 다시 한번 좀 복습을 해볼 수 있는 자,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지금 아예 하수준까지 풀고 올게요. 자, 일 번. 자, 여러분. 재작년 수능 문항입니다. 네. 자, 수능에서 자, 여러분 선생님이 지금 문제를 쭉 보면 어, 생각보다 기출이 별로 없고 완성 문제가 많이 실려 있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데 자, 여러분 기출이 사실 정말 많은데요. 기출이 매번 비슷한 형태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선생님이 그 중에 제일 최근 것만 좀 실어둔 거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새로운 유형을 만나봤으면 해서 일부러 완성 문항을 넣은 거예요. 자, 그러니까 자, 기출은 정말 많이 되고 거의 한 번씩은 꼭 되고 있는 상황인데 거의 비슷한 형태로 일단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일 번 보겠습니다. 자, 함수 에프엑스가 x는 알파에서 극대이고 베타에서 극소일 때, 자, 여러분 뭐 아주 간단한 문제죠. 네. 자, 그럼 이제 미분을 해볼까요? 자, 미분을 하게 되면, 자, 삼 떨어지니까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십이가 됐고요. 자, 얘가 영이 되는 지점 중에서 극대랑 극소를 찾을 거야. 자, 그러면 얘가 엑스 마이너스 육, x 플러스 이로 인수분해가 되잖아요. 자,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이 또는 x는 육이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자꾸 선생님이 f'의 그래프를 그리는데 자, 여러분들이 f'의 그래프랑 극대극소를 같이 연관시켜서 기억하시는 게 훨씬 간편해요. 자, 마이너스 이랑 육을 지나면서 아래로 볼록인 자, 요런 이차 함수가 되고요. 누가? f'x가.
자, 그럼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자, 플러스에서 마이너스의 값으로 바뀌는, 자, 요 지점이 바로 극대. 자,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는 요 지점이 바로 극소가 될 거야. 자, 그러면, 자, 지금, 어, 끝났네요, 여러분. 네, 극대값을 구하라고도 안 했네요. 네, 마이너스 이일 때 극대이고, 자, 베타 육일 때 극소이다. 자, 그러면 육 빼기 마이너스 이니까 답은 오 번이 되겠다. 아주 간단한 문제였습니다. 네. 자, 이제 그 다음, 자, 이 번 보겠습니다. 자, 주어진 함수 에프엑스가, 자, 요 닫힌 구간에서 감소할 때, 자, 비 마이너스 에이의 최대값은? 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 자, 이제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에프엑스가 미정계수가 없고 에프엑스를 다 준 상황입니다. 자, 그럼 얘가 어디서 감소하는지를 사, 찾아봐서 그 안에서 닫힌 구간 에이비를 뽑아내면 되겠어. 그지? 어. 자, 그러면 F'을 해볼까요? 자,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오가 됐습니다. 자, 그럼 얘가 영이 되는 지점을 찾아서 일단 극대와 극소를 토대로 우리가 그래프 모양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자, 얘들아, 지금 그래프가 어떤 식으로 되고 있는 상황이니? x가 마이너스 일일 때랑 x가 오일 때. 자, 그리고 아래로 볼록이니까, 자, 지금 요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 자, 얘가 지금 감소하는 상태가 되려면 우리가 어떤 경우를 살펴봐야 돼? 자, 아, 아, 네. 자, 어떤 경우를 살펴봐야 돼? 자, F'이 음수가 되는 경우를 살펴봐야 하잖아. 그지? 어. 자, 영은 될지 안 될지 모르겠고, 일단 음수가 되는 경우를 살펴봐야 되잖아요. 자, 그러면, 자, F'이 음수가 되는 바로 요 지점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 요 안에서, 요 안에서, 자, 요런 식으로 이렇게 A, B를 만들어내야 되는, 자, 지금 그런 상황이란 말이야. 오케이? 지금 어떤 상황인지 알겠니? 자, 그러면, 자, 지금 우리한테 뭘 물어봤냐면요. 요 에이비는 사실 한두 개가 아니에요. 무수히 많이 만들어질 수 있을 건데, 자, 우리한테 뭘 물어봤냐면 비 마이너스 에이의 최대값을 물어봤습니다. 자, 비 마이너스 에이의 최대값은, 자, b가 클수록 좋고요. b가 클수록 값이 커지겠지? 자, 그리고 a는 어떨수록? 작을수록 좋아요. 자, 그 말은 뭐냐면, 자, 우리가 그 수직선상에서 이야기를 할 때는, 자, b가 어디에 있을수록? 오른쪽에 있을수록, 자, a는 작다니까 왼쪽에 있을수록 지금 비 마이너스 에이는 최대값이 나온다는 소리야. 자, 얘들아, 그러면 내가 지금 요 마이너스 일하고 오 안에다가 요 구간을 만들 거란 말이야. 자, 근데 b는 최대한 오른쪽에, 자, 그 다음 a는 최대한 왼쪽에 만들 때가 최대값과 최소값이 될 거라는 얘기야. 자, 그럼 비 마이너스 에이의 최대값은 b가 오이고 a가 마이너스 일일 때가 되겠다. 자, 그래서 답은 몇 번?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간단한 하수준 문항을 살펴봤고요. 자, 이제 중수준 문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